엄마들은 쪼가 있거든요. 약간 가디건을 약간 요렇게.
맞아. 엄마!
어, 왔어.
짠! 나 완전 멋지게 귀엽게 입었어.
어, 이뻐, 이뻐.
엄마가 골라준 거.
저 드라마 미스코리아 김미숙 선배님처럼 앞머리 해주세요. 김기사 도착했나?
김기사 아저씨 오늘 안 오신다는데요?
왜?
반찬 하셨어요.
나한테 말이 없었는데?
저한테만 말해주세요.
말 같지도 않은 경우야? 애한테 지금 반찬을 들어간 거야? 김기사 운전해.
아빠는 어떻게 포즈를 하지? 자.
아니, 아빠 무슨 손담비 선배님 포즈를 하냐고.
아, 아빠 이렇게 섹시해.
아버님 오세요, 아버님. 아버님 오세요. 잠깐만. 뭐 손 올릴 거예요, 말 거예요?
올릴게요.
올릴 거예요? 아, 진짜 유난이네.
네. 아이고, 우리 규진이 많이 컸네.
갑니다.
아이고, 우리 규진이.
이게 뭐야?
나 너무 크다. <laughs> 그러게.